여러분, 제가 꿈을 꾼 적이 있습니다. 꿈을 꿨는데 그 꿈속에서 어, 일어나 보, 꿈속에서 보니까 어, 제가 가진 게 많더라고요. 어, 제가 평소에 상상하던 그 상상 이상의 집에서 생활하고 있었고요. 또 제가 상상하던 이상의 어, 그런 자동차들을 몰고 있다가 어, 여기도 다녀보고 저기도 다녀보고 또 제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제 수중에는 돈이 있어서 마음껏 쓸 수 있는 그런 꿈을 꾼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근데 제가 그 꿈에서 깨어났을 때 어땠을까요? 아, 꿈이구나 <laughs> 하고 한탄한 적이 어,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 새해 목표도 시작도 어, 꿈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우리 배너에 보시면 우리 이천십팔 년 교회를 향한 어, 그 표가 있죠. 우리 함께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새로운 꿈, 새로운 시작. 다시 한번요. 시작! 새로운 꿈, 새로운 시작. 새로운 꿈을 꾸기 위해서 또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해서 참 우리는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근데 그 꿈을 시작하는 그 순간이 이제 달성되어지는 순간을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성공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그죠? 어쨌든 간에 꿈을 꿉니다. 그리고 그 꿈을 위해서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은 올해 어떠한 꿈을 꾸고 계십니까? 또 그 꿈을 위해서 여러분은 어떠한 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계획 속에서 여러분은 어떠한 시작을 하고 계십니까? 제가 방금 드렸던 그 꿈은 사실은 실행에 옮기기에는 정말 꿈과 같은 그런 얘기고 정말 실현 가능한 그 꿈, 여러분 무엇을 꿈꾸고 계십니까? 무엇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무엇을 시작하고 계십니까? 저는 오늘 성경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한 인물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사람은요, 그의 앞에도 그러한 사람이 없었고 그의 뒤에도 그러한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위대한 놀라운 꿈을 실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솔로몬입니다. 이 솔로몬은 실제로 꿈을 꾸었습니다. 근데 이, 성, 이 솔로몬이 꿈을, 꿈에서 깨어났더니 어떻게 되었죠? 저와는 달리 실제로 그 꿈이 다 이루어진 그러한 케이스죠. 어쨌든 이 솔로몬에게 있어서는 나름 성공이라는 단어가 부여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는 성공을 할 수 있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도대체 솔로몬은 어떠한 시작을 했기에 그는 지금까지 그가 지녔던 부, 영광, 지혜, 아직까지 오늘날 사람들도 우러러 볼 만한 그러한 존재가 되었을까요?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여러분 소박한 꿈이 되었든 혹은 어, 거창한 꿈이 되었든 그 꿈을 어떻게든 시작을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시작을 함에 있어서 오늘 이 솔로몬 왕이 어떻게 시작했는지 한번 살펴보므로 저와 여러분은 어떤 시작을, 어떠한 자세로 시작을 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 속 내용을 간단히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이제 갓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한 첫 번째 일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일이었죠. 그죠? 일천 번제, 천 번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정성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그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때 솔로몬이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십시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주셨죠? 지혜도 주셨고 부도 주셨고 영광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조건부로 너가 내 말을 순종 잘하면 너가 장수할 수 있도록 긴 생명도 하나님이 약속까지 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돌아와서요. 그럼 솔로몬은 몇 가지를 구한 것인가요? 세 가지를 구했나요? 아닙니다. 한 가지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몇 가지를 주셨나요? 한 가지 이상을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왜 솔로몬은 한 가지를 구했는데 하나님이 여러 개로 주셨을까에 대한 대답을 일천 번째에 포커스를 많이 두게 합니다. 내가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을 하셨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 속에서 보면은 그게 핵심이 아니에요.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정말 그것이 조건이라면 천 번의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셨다면 여기에서 솔로몬과 동일한 조건에 포함되지 않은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오늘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지금 솔로몬이 뭔가를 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구한 내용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부도 주시고 영광도 주시고 지혜도 주신 것은 솔로몬이 구한 그 내용, 그 내용이 너무나도 하나님 마음에 꼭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도대체 무엇을 구했을까? 이게 또 질문이 되겠습니다. 뭐, 여러분, 솔로몬이 뭘 구했나요? 지혜를 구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과연 솔로몬이 하나님 저 지혜 주세요 이랬을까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뭔가를 구했습니다. 근데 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솔로몬아, 너가 나에게 지혜를 구했구나. 그래서 나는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이것도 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세요. 지금 솔로몬은 사실은 지혜를 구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구한 내용 자체를 하나님은 지혜를 구했구나, 그렇게 이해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아, 솔로몬은 지혜를 처음부터 구했다. 지혜를 처음부터 구했다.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 것이죠. 도대체 솔로몬의 구한 무언가가 도대체 그것이 무엇이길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지혜로 인식하셨고 또 지혜를 주셨고 또 부와 영광과 나머지의 것들을 주시고자 하셨을까? 우리 본문을 한번 실제로 한번 들어가길 원합니다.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알지 못하고. 먼저 지금 솔로몬이 하나님이 솔로몬아 너가 지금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했을 때 지금 먼저 깔아둡니다. 하나님, 사실 저가 지금 왕이 된 것은 제가 잘나서 된 것은 아닙니다. 저의 아버지 다윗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고 성실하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이 큰 은혜를 쏟아 부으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서 난 아들인 저가 또 자연스럽게 지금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먼저 자기 자신이 지금 왕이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지금 먼저 깔아두고 있습니다.
그게 육 절과 칠 절 말씀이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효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지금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저 자신을 보니까 저는 정말 적은, 작은 존재입니다. 아이와 같은 그러한 존재입니다. 지금 저는 백성들이 출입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제가 잘 못합니다. 출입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백성을 잘 거스려서 하나님이 계신 곳을 인도하고 그리고 나가게 하는 것을 뜻합니다. 저는 지금 갓 왕이 되긴 했지만 그것을 할 줄 모릅니다. 하나님! 그래서 제가 이 수많은 백성들을 거느릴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것을 주시옵소서. 이것, 여러분 뭐라고 되어 있나요? 지혜라고 되어 있나요? 아닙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듣는 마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지금 솔로몬이 하나님께 간구를 할 때 지혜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아니하고 듣는 마음. 예전 우리 한글 개역판, 어, 개역 개정 이전에 한글, 어, 한글판 보면, 개역 한글판에 보면 어, 지혜로운 마음을 주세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긴 하, 합니다. 이 구절 말씀에. 그래서 어, 지혜를 주, 달라고 솔로몬이 먼저 구했구나. 그런데 오리지널 그 language에 보면은 히브리어에는 샤마라는 동사를 사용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샤마라는 동사가 무슨 뜻이냐면 듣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솔로몬이 지금 처음부터 하나님께 구한 내용은 사실 지혜를 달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 들을 수 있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요청을 한 것이죠. 이 듣는 마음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딱 요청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왕이라 하면 어떠한 위치에 있습니까? 왕이 말하는 사람의 위치에 있습니까? 아니면 듣는 위치에 있습니까? 최고의 권력을 가진 이 왕은 먼저 이제 백성들의 말을 들어야겠죠. 하지만 최종적인 결정을 내릴 때 그가 곧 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말하는 사람의 위치에 있습니다. 최종적인 결정, 말하는 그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왕이 된 솔로몬에게 있어서 지금 말을 하는 위치에 딱 선 자가 하나님, 제가 지금 왕이 된 것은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저희 아버지 다윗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 그런 마음이 없어요. 하나님, 이 이스라엘의 통치자 왕인 저가 만왕의 통치자이신 왕이신 하나님의 최종적인 결정, 하나님의 최종적인 그 선포를 들을 수 있는 그 마음의 준비가 저는 아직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래하여서, 그리하여서 이 주의 백성들, 주의 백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신의 백성이라고 얘기를 안 합니다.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 듣는 마음, 이것을 구하기 전에 아버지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육 절에 보면 주와 함께 했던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위대한 통치자로 기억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과 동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냥 동행만 한 것이 아니라 그는 늘 동행하면서 늘 하나님께 구했어요. 하나님, 지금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 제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 그 듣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이스라엘을 통치하면서 지금까지도 위대한 왕으로 아직까지 기억될 정도로 남아져 있는 거죠. 그렇다고 그가 완벽했나요? 아닙니다. 두 번의 실수가 있었습니다. 큰 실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자신의 충성된 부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사건이죠. 두 번째는 자기의 그런 기질에 참지 못하여서 인구 조사를 하였을 때였습니다. 그때 두 번 다 하나님은 크게 다윗을 심판을 하셨습니다. 왜 그러한 실수를 하셨, 했을까요, 다윗이? 늘 듣는 마음을 갖고 있다가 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이 지금 구할 때 그 아버지의 실수도 알았을 겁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비춰봤을 때 나에게도 이 듣는 마음이 없다면 내가 아무리 왕으로서 잘나더라도 나는 힘들 거야. 그거를 알았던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역사 속에서 왕정 시기에 도입됐을 때 그들은 다른 여타 나라들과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찾아와서 주변의 열국들 왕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왕을 좀 주시옵소서. 좀 통치 잘하는 그런 인물 잘나고 정말 권력 있고 좀 그러한 지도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세요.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요청해서 사무엘이 화가 났습니다. 왜 화가 났죠? 아니, 지금 너희들을 다스리시는 진짜 왕이 계신데 너희가 왕을 달라고 하느냐. 하지만 사무엘이 하나님께 나갑니다. 하나님, 지금 백성들이 왕을 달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으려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백성들의 말을 들어줘라. 지금 백성들이 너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버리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나는 왕을 세울 것이고 그리고 그를 통하여서 또 나는 역사할 것이다. 그래서 초대 왕 사울이 등극하게 된 것이죠. 사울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정말 선정을 잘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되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듣는 마음이 없어진 사울, 그의 말로는 비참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왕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흥하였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한 왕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패하였습니다. 지금 솔로몬의 시작 속에 지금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던 것은 바로 이 내용이었던 것이죠. 하나님, 제가 지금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하나님이 진짜 저의 왕이십니다. 이 나라의 왕이십니다. 신앙 고백이 담겨있는 내용입니다. 부족하지만 아직 백성을 다스릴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제가 잘 듣고 거기서 내가 지혜롭게 대처하기만 한다면 하나님, 저는 이 백성들, 맡겨주신 이 백성들 잘 통치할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일천번제의 제사, 정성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핵심이 아니었습니다. 결정적으로 하나님이 보신 것은 그 내용, 이것을 구함에 하나님의 마음에 들더라. 사실 하나님은 이 솔로몬이 이 듣는 마음을 구하기 이전부터 솔로몬을 너무나도 사랑하셨습니다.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이 솔로몬, 사무엘 하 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하나님이 지금 솔로몬이 태어났을 때부터 그를 너무나도 사랑하였다. 그의 과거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사랑하셨냐고 하면 그의 사랑하는 선지자 나단을 보내어서까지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고까지 명명하게 하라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이 여디디야라는 말은 히브리어 말로 여호와께 사랑을 입었다라는 뜻이 담겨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솔로몬아, 너는 나의 사랑을 받은 자다. 또 뿐만 아니라 지금 다윗이 왕으로서 사역을 할 때 하나님, 저에게는 집이 있는데 하나님은 왜 집이 없습니까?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지어드리려고 합니다. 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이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너는 나를 위해 집을 지으려고 하는 기특한 마음 나 잘 안단다. 하지만 너 말고 내 몸에서 태어난 씨, 곧 너의 아들이 다음에 왕이 되면 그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지어줄 것이란다. 그리고 그 씨가 그의 아들, 너의 그 아들이 내가 너에게 축복한 것처럼 나도 그를 축복할 것이고 그리고 그의 왕조도 내가 복을 내릴 것이다. 이미 지금 솔로몬이 하나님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세요 하기 훨씬 이전부터 하나님은 솔로몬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솔로몬을 향한 축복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가득 차 계셨어요. 그리고 나서 솔로몬이 이제 다윗 이어서 왕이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지금 감추고 계셨어요. 언제까지요? 솔로몬이 정말로 나를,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할 때까지. 솔로몬이 하나님, 하나님이 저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세요 라고 하는 그 순간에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얼마나 흡족하셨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십팔 년 새해를 우리 맞이해서 새로운 꿈, 새로운 시작이라는 구호를 외치면서 우리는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마다의 그런 꿈, 시작이 있을 것이고 또 우리 교회가 꿈꾸는 그런 꿈, 시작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작하는 그 시점에서 우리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내가 꿈꾸는 이 꿈, 내가 하고자 하는 이 시작이 그 주인이 과연 나인가? 아니면 하나님인가? 뭔가 좋은 시작, 좋은 꿈을 꾸기 이전에 무엇을 어떻게 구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 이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듣는 마음을 저에게 주십시오. 혹시 내가 구하는 내용 속에 나의 야망, 나의 욕심, 내 것으로 가득 찬 그런 생각, 그것보다도 이렇게 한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 생각과 제 욕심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 그런 것으로 덮어주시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을 먼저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계획, 그것으로 시작하게 해주세요. 혹시 하나님을 의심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과연 하나님이 나의 요청을 들어주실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을 이미 사랑하고 계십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세요 하기 훨씬 이전부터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너는 여디디야, 나의 사랑을 입은 자다라고 외친 것처럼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을 의심하고 있는 그 시점에도 하나님은 벌써부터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고 여러분에게 있는 모든 것을 지금 주시려고 만반의 계획을 다 갖춘 상태에 계세요. 근데 결정적인 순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솔로몬처럼. 언제요? 스스로 고백할 때. 무엇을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을 저에게 주시옵소서 라는 고백을 할 때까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의 그 중심을 지금 확인하고 싶어 하십니다. 아직도 나의 인생의 주인이 나로 남아있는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인지 지금 그것을 확인하고, 그리고 혹시나 아직까지 나라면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한번 하나님을 인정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에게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나 듣는 마음 한번 갖도록 구해 보십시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그리고 더 좋은 것으로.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했지만 하나님이 너가 나에게 지혜로운 것을 구하였구나. 하나님은 그것을 지혜로 보셨습니다. 솔로몬이 나중에 지혜를 얻고 나서 잠언서에 또 전도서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정말로 내가 지혜를 얻은 것이었구나. 그런 고백, 저와 여러분 고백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여러분의 인생의 멋진 꿈, 그리고 여러분 인생의 정말 멋진 시작, 하나님 듣는 마음으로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